이집트에서 아멘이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이집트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문, 아몬, 암몬, 아멘 등 파라오나 신들의 이름에서 눈에 띄게 등장하는데 이것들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그 뜻이 오늘날 기독교에서 아멘, 믿습니다 처럼 동의한다는 뜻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문, 아몬, 암몬, 아멘은 고대 이집트 신화의 신의 이름으로서 숨겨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문은 이집트의 나일강 하류에 위치한 테베에서 숭배되던 바람과 공기의 신입니다. 이 신은 후에 태양신 라와 합쳐진 후 아문라 또는 아문레로 태양을 상징하는 신으로 자리 잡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아문은 그리스인들의 제우스, 로마인들의 주피터와 동일시되는데 오늘은 그러한 이름을 가진 이집트의 왕 아멘은 머리에 있다 라는 뜻의 파라오 아메넴헤트의 이야기입니다. 이집트 고왕국 이야기 기억하시죠? 고대 왕국의 이집트 사람들은 피라미드와 사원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바빌로니아, 아시리아와 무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신들의 신을 숭배하고 미라를 만들고 미라와 함께 보물을 묻었습니다. 이집트에는 훌륭한 파라오와 막강한 군대가 있었고 이집트에서의 생활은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화로운 시대는 그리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점점 쇠약해졌습니다. 그들은 군대 지휘권은 물론 자신의 궁전과 사원에 대한 통치력까지 잃고 말았습니다. 대신 제사장들과 관리들이 권력을 놓고 서로 싸웠습니다. 이렇게 이집트의 힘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집트는 한동안 분리되는 듯 보였습니다. 사르곤의 왕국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때 새로운 지배자가 이집트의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아메넴헤트입니다. 사실 아메넴헤트는 파라오가 아닌 재상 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집트를 다시 강하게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에게서 왕권을 빼앗아 이집트의 새 파라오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집트 역사의 새로운 시대, 이집트 제12왕조, 즉 이집트 중왕국의 시작입니다. 이집트는 중왕국 시대에 이르러 다시 한번 강력한 나라로 발돋움했습니다. 아메넴헤트는 더욱 많은 영토를 확보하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정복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 군대도 충분히 강해졌어. 다른 나라를 공격하자.
그거 좋은 생각인데.
그의 첫 번째 목표가 된 나라는 바로 누비아 왕국이었습니다. 누비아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이집트 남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오늘날에는 대부분의 영토가 수단 영토이며 4분의 1 정도만 이집트에 속합니다. 서아프리카의 고대 사람들이 물을 얻기 위해 중앙아프리카로 내려온 것과 달리 누비아 사람들은 중앙아프리카로 내려가지 않고 나일강에서 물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일강의 범람 덕분에 생긴 비옥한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비아 사람들은 그들의 나라에 그대로 머물 수 있었습니다.
누비아 사람들은 아름다운 물건들을 이집트 사람들에게 팔기 위해 나일강을 따라 돌아다녔습니다. 그들은 상아와 동물 가죽, 타조 깃털과 보석 따위를 팔았으며 이집트에 금을 들여오기도 했습니다. 아메넴헤트는 누비아 사람들이 자신들의 땅에서 금을 캐낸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누비아의 지배자가 된다면 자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많은 보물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아메넴헤트는 누비아를 정복하러 떠났습니다. 그는 누비아 사람들과 수십 번의 전투를 치른 끝에 마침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누비아를 쿠시라고 다시 이름을 지었습니다. 또 자신들의 무덤 벽에 새로운 아프리카 백성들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누비아 사람들이 금과 흑단, 향, 모피와 돈을 가지고 와서 이집트 사람에게 바치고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이후 무려 700년 동안 누비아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서히 스스로를 이집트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집트 말을 배우고 이집트 종교를 따르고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복종을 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도 그들을 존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집트에서 나름대로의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누비아의 여인 중 한 명은 파라오 아멘호테프 3세와 결혼하여 이집트의 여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티의 여왕입니다. 이집트 궁전으로 들어간 누비아 사람은 티의 여왕 외에도 많았습니다. 마침내 쿠시에 살고 있었던 누비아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왕조를 건설하고 그들 스스로 이집트의 파라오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집트 제25왕조 에티오피아 왕조입니다. 이집트의 에티오피아 왕조를 일으킨 누비아의 나라 쿠시 왕국은 아시리아의 공격을 받기까지 이집트를 다스렸습니다. 또한 쿠시 왕국은 중국산 비단이나 인도산 면포, 지중해산 포도주와 향수를 수입하는 등 대외적 교류도 활발하였습니다. 이런 쿠시 왕국은 후에 오늘날 에티오피아 북부에 위치한 악숨 왕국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쿠시 왕국이 세운 이집트 왕조는 에티오피아 왕조라고도 하는데, 에티오피아란 고대 이집트어로 흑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또한 아프리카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사람들은 그들의 이야기며 전통, 기술을 그대로 이집트 제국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이집트 사람에 대해서 읽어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위대한 아프리카에 대해서도 읽게 됩니다. 이러한 고대 이집트는 북쪽으로는 지중해를, 서쪽으로는 사하라 사막을 경계로 남쪽에는 누비아 왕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홍해를 끼고 시나이 반도를 지나 가나안 땅을 맞대고 있었는데 바로 거기에서 힉소스족의 이집트 침입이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집트 중왕국 시대 침략자에서 왕조가 된 힉소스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작이 보고 싶고 원작이 궁금한.
개굴개굴
개꿀 리뷰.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개굴개굴.